고대하네 주 오실 그날.
하나님을 믿지만 세상에 대해서 아무런 관심 갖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하신 문화명령을 거부하는 것으로 창조명령에 반대하는 것입니다. 교회에서 정치를 외면하라. 이것은 영지주의 이단적 사고입니다. 대한민국이 망해가는데 우리 크리스찬들이 하나님이 세우신 유산인 대한민국을 망치는데 아무런 관심을 갖지 않으면 그가 어떻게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며 이 나라를 지켜낼 수 있겠습니까?
우리 고대하네 주 오실 그날.
다음은 서명 선생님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존경하는 수영로 교회 여러분, 이 어려운 시국에도 신앙을 지키시며 열심히 교회 다니시는 여러분들의 모습을 보면 힘이 납니다. 하지만 이 교회를 다니는 이 힘을 뭉쳐서 우리나라를 제대로 세우는 그 기운으로 뻗쳐나가게 해야 하는 것이 여러분들의 사명이자 하느님께서 주신 하나의 소명으로 받아들여야 하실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 사월 이일 보궐선거로 인하여 빚어진 보궐선거를 하는 교육감 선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왔습니다. 우리는 교육감에 대해서 잘 모릅니다. 그냥 아이를 학교에 맡기면 그 교육이 잘 진행되리라고 생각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관심을 가지시고 여러분들이 여러분 자녀들의 교과서를 한번 조사를 해보신다든지 어, 연구를 한번 해보시고 함께 공부를 해보신 부모님들은 경악을 금치 못할 여러 가지 사건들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저는 이미 아이들이 다 크고 손주들이 있습니다만은 그 아이들이 학교에 학교에 책을 두고 집에 가져오지 않기 때문에 그 내용을 잘 몰랐습니다. 그러나 저도 퇴직을 하고 요즘은 도덕이라는 과목 대신에 성교육이라는 수업 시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수업을 저도 어떤 건가 하고 배우러 다니기 시작하고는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여러분, 일 학년 교과서 어린이, 지금은 그 교과서는 없어졌습니다. 저희들이 항의하고 없애게 했는데 그 내용을 보면 그 여덟 살 여자아이의 성기를 거울에 비춰봐라. 그리고 거기를 만져봐라. 그러면 기분이 어떻냐? 그래서 이런 것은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희열을 느낄 수 있는 아주 그 중요한 사실이다. 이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것이 성교육입니다. 그러면 이런 더러운 교육이 어디서 나왔느냐? 그 전교조의 그 못된 교사들의 품, 그 품성에서 나온 것입니다. 그렇게 전교조의 꼭대기에 있던 자가 이전 교육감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교육감은 성추행도 자행하였고 그 피해를 본 여성들도 엄청 많이 있습니다. 저는 그분들을 다 만나 뵙고 그런 자가 교육의 우두머리에서 교육감 짓을 하다가 어, 그 다음에 떨어져서 이번에 또다시 또 그 사람이 나왔다 소리를 듣고 경악을 금치 못하겠습니다. 여러분, 공산주의에 물든 좌익단체들은 부끄러움도 없고 철면피이고 반성할 줄 모르는 정말 인간도 아닌 것들입니다. 그저 나의 욕심과 내 욕망을 채우기 위하여 아무도 견제하지 못하게 자기의 권리를 누리고자 하는 그런 나쁜 놈들입니다. 그런 실체를 여러분들이 잘 아시고 그런 교육감은 절대 뽑아서는 안 될 것입니다. 한 번 저질렀고 두 번이나 그렇게 교육감을 해먹었으면서도 또 이 우리 국민을 우롱하며 이 시민을 조롱하는 행위로 또 나온다는 것은 있을 수가 없는 일임에도 불구하고 이번에 또 나와서 교육감이 되고자 하니 정말 통탄하기 짝이 없습니다. 그 자가 한 짓은 다른 시처럼 우리 그 무, 어, 점심을 무상으로 공급한다는 미명하에 여러분 알료시오라고 하는 중고등학교가 있었습니다. 이 알료시오는 알료시오 신부라는 신부님께서 어, 부모 없는 고아들을 따로 교육을 시키는 기관이었습니다. 그러니 국가의 원조가 많이 오다 보니까 그 학교를 철폐했습니다. 거기에다가 왜 그렇게 많은 예산을 쏟느냐. 그 예산이면은 모든 아이들에게 점심을 먹일 수 있다 이래서 그 학교를 없애버린 아주 잔인한 인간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부모님들은 교육을, 교육에 관심을 가지고 도대체 누가 교육하는가를 알아야 할 것입니다. 저는 중등학교 영어 교사였습니다. 요즘 전번에 얼마 전에 인천에 있는 학교의 시험 문제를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동성애를 하는 영상을 보여주고 거기에 대한 감상을 써라 하는 것이 시험 문제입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물론 성소수자가 많이 있다고는 하지만 우리가 그들을 폄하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권장할 일은 아닙니다. 특히 하느님의 말씀을 믿는 여기 수영로 교회 여러분들은 남자가 있었고 그 남자의 갈비뼈로 만든 여자의 역사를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 창조의 역사를 무시하고 그 여자와 남자가 만나서 가정을 이루라 하는 하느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이런 행위를 전적으로 교과서에 실어서 알린다고 하는 것이 말이 안 됩니다. 그리고 우리 교과서를 보면 우리 가정입니다 하고 소개를 하는데 남자 둘이 엄마 아빠입니다. 여자 둘이 엄마 아빠입니다. 여러분, 이게 말이 됩니까? 이런 일은 있을 수가 없는데 그게 교과서에 버젓이 나와서 우리 집 엄마는 누구고 아빠는 누구다 하는데 모두 남자고 모두 여자입니다. 이런 교육을 어떻게 버젓이 할 수 있단 말입니까? 스무 세도 안 될 일을 이렇게 버젓이 한다는 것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이것이 모두 전교조 교육에서 나온 것입니다. 그 전교조 인간들은 자기들의 권위와 공산국에서 받아내는 그 얼마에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주워 먹느라고 우리 아이들의 교육을 모두 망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요즘 우리 감옥에는 도덕 감옥이 없어졌습니다. 도덕이란 감옥이 없습니다. 아이들은 어른을 존경할 줄도 모르고 내가 이 사회에서 지켜야 할 예의가 뭐인지도 교육을 받지 못합니다. 오로지 가정교육에서 어머니 여러분들께서 열심히 내 아이를 가르쳐야 하고 내 아이를 지도해야만 되는 시기가 온 것입니다. 여러분, 이 문제가 모두 확대가 되겠지만 우리가 똑바른 사람이 지도자가 되지 못하면 모든 체계가 무너지고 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 정신 차려서 이번 교육감은 과연 누구를 뽑아야 내 아이가 바로 성장할 것인가, 내 자식이 어떻게 성장할 것인가, 내 손주들이 어떻게 이 나라를 지켜가실까, 갈 수 있을까 하는 지대한 문제가 달린 것입니다. 여러분, 소중한 한 표를 꼭 우리 보수 쪽에 찍으셔서 정말 이 나라를 다시 우리가 옛날에 믿고 맡기던 학교가 될 수 있도록 어머니 아버지 여러분들께서 애써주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존경하는 수영로 교회 여러분, 꼭 이 말씀을 기억해 주시고 이번 교육감 선거에서는 정말 이전의 그 나쁜 그런 교육감 같은 사람은 배제하고 다시는 그런 사람은 이 교육계에 발을 붙이지 못하도록 여러분들이 뜨거운 한 표로 이번에 완전한 승리를 이룰 수 있도록 반드시 여러분들께 부탁드리며 소망하는 바입니다. 꼭 지켜주시고 우리 어린 아이들, 이 예쁜 아이들을 지켜주시기를 어머니 아버지 여러분들께 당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